결국 흑마법의 힘으로 정신병원을 탈출한 모티스. 레지스탕스는 모티스를 잡기 위해 긴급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보통 문제가 아니군요. 빠른 시간 내에 생포하지 않으면 더 심각한 문제가 될 거예요. 녀석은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오랜 시간 진의 정신조종을 당한 덕분인지 사람을 홀리는 새로운 기술을 얻은 것 같더라고요. 그 말이 사실이라면 우리 중 누군가가 녀석에게 홀릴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분명 녀석은 자신만의 새로운 세력을 만들려 할 겁니다. 자신을 도울 조력자를 만들기 위해 브롤러들을 유인할 함정을 팔 게 분명해요. 그렇다는 건 메카슈트를 입은 저와 보가 그나마 안전할지도 모르겠군요. 슈트 자체의 AI가 최악의 순간은 면하게 해줄 겁니다. 좋아. 그럼 크로우와 보가 녀석을 유인하는 것으로 하고 그 다음은 총공격에 들어가는 것으로 하죠. 그렇게 레지스탕스는 정신조종을 당할 확률이 적은 크로우와 보를 출격시켜 모티스의 행방을 쫓기로 하였습니다. 한편 정신병원에서 탈출한 모티스는 자신의 마력에 홀린 사람들과 함께 브롤스타운의 지하수로에 숨어들었습니다. 자자, 여러분들 저를 천천히 따라오시죠. 우리들만의 새로운 제국을 만들기 위한 첫 도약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상에 있는 야만인들을 몰락시키기 위해 이곳 지하에 우리들의 임시 거처를 만들 겁니다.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신 분 계실까요? <laughs> 그럼 만장일치로 이곳을 임시 거처로 정하게. 그때였습니다. 에? 당신은? 모티스다! 모티스? 그게 뭔데? 게임이야? 우연히 모티스와 마주치게 된 EP 밴드. 그들의 주거지는 브롤스타운의 지하수로에 있었기에 그들이 마주치는 것은 크게 이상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뭐야? 왜 이 녀석들이 이곳에?
나를 도울 조력자, 아니 인형이 필요하던 참이었는데 아주 잘 됐군 그래? 안녕하십니까. 이런 누추한 곳에서 다시 뵙게 되다니 이거 참 운명적인 만남이 아닐 수가 없군요. 안녕하세요. 근데 정신은 다시 돌아오신 모양이네요. 역시 레지스탕스가 해낼 줄 알았어. <laughs> 헤헤헤. 그런데 이곳엔 어떤 일로... 그리고 환자복을 입고 계신 분들은 누구시죠? 제가 진찰하는 환자분들입니다. 오랜만에 산책을 시켜드리다가 이곳까지 오게 되지 뭡니까? <laughs> 엘프리모 씨, 이렇게 뵙게 된 것도 영광인데 저와 악수 한번 하시죠. <laughs> 내 손을 잡는 순간 넌 이제 내 인형이야. 악수요? 뭐 어려울 건 없죠. 그렇게 모티스와 엘프리모가 손을 잡으려는 순간 어디선가 날아온 전기 단검은 그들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깜짝이야. 누구지? 엘프리모, 물러서. 녀석은 아직 악수만 하겠다는 건데 너무한 거 아니야? 녀석의 손을 잡았다간 엘프리모는 모티스의 꼭두각시가 되어버렸을 거야. 모티스의 정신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고. <laughs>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전 미치지 않았습니다. 미친 건 이놈들이라고. 그 순간 모티스가 소환한 흡혈 박쥐떼는 일제히 EP 밴드를 공격하였습니다. 정신 지배를 당한 환자들 또한 EP 밴드에게 달려들기 시작하였죠. 하지만 이들의 공격에 일방적으로 당하기만 하는 EP 밴드. 무고한 사람들을 공격할 수는 없어. 크로우와 보는 이를 저지하기 위해 모티스를 향해 맹공을 날렸습니다. 온몸에 흐르는 전류는 모티스의 체력을 저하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모티스는 이대로라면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으로 흘러갈 것을 예감했는지 작전을 변경하여 환자들의 에너지를 흡수하기 시작합니다. 강력한 에너지 반응으로 인해 그의 몸을 휘감기 시작하는 검은 소용돌이. 곧이어 검은 소용돌이가 걷히자 더욱 광기에 찬 모습으로 등장한 모티스. 자, 모두들 지금이야. 오케이.